오늘 전할 말씀은 세마리의 암공작과 들쥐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제가 기도원에서 사역하고 있을 때 그 기도원이 27에이커 아주 넓은 기도원이었습니다. 근데 겨울철이 되면 이렇게 들에 있는 이런 야생 그 새들이나 또 들쥐들 여러 가지 그 짐승들이 먹이를 찾기 위해서 막 동분서주합니다. 특별히 집을 향해서 그들은 몰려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국에서도 먹을 것이 없을 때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산돼지들이 먹이를 향해서 각 집 있는 대로 또 농사하는 그런 곳으로 모여들지 않습니까? 제가 기도원 사역할 때 참으로 재밌는 그런 경험을 한 것은요, 추운 겨울이니까 눈이 쌓였고 또 먹을 것이 없죠. 그래서 어느 날 제가 새벽 기도를 마치고 이렇게 바깥을 이렇게 내려다보니까 거기에 세 마리의 공작들, 암공작이 와서 여러저러 먹이를 찾고 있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래서 신기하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먹이를 갖다가 이렇게 좀 주려고 가져갔습니다. 그랬더니 처음에는 이렇게 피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갖다가 근처에다 살짝 두고 오니까 멀리서 보니까 그 먹이를 향해서 갖다 준 먹이를 먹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날 또 그 시간에 또 갖다 주었죠. 이렇게 몇 번을 갖다 주니까 이젠 의뢰, 자기들에게 먹이를 주는 사람이구나, 이거를 인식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공작들이 그 주변, 기도원 주변을 계속 맴돌면서 그 먹이 줄 때만 기다리면 거기서 와서 또 먹고 또 먹고 그래요. 그래서 참으로 제가 느낄 수 있는 것은, 이 한겨울에 먹이가 없어서 이렇게 들공장처럼 먹이를 쫓아와서 먹이를 주니까 그 들공작들이 먹이를 먹고 거기 정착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것을 보고 느꼈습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이 겨울철이라 하는 의미는 먹을 것이 없는 철, 바로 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이 세상 교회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먹을 것이 없어서, 영적인 양식을 먹을 것이 없어서 방황하는 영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이 교회 저 교회에 떠돌아다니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먹여준다면 절대로 떠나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사역하는 주의 종들의 사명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것을 저는 깨닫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인가요? 제가 먹이를 주지 않고 가까이 가니까 이제 내가 의뢰 먹이를 주는 건 줄 알고 공작들이 저를 쫓아다녀요. 예, 전에는 저를 경계하더니 제가 가는 곳마다 그냥 먹이를 달라고 쫓아다닙니다.
이렇게 교회에서도 하나님 말씀을 잘 먹이면 가라고 하지 않아도 그 말씀 때문에 성도들이 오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 말씀을 먹고 영적인 것을 체험하면 절대로 교회를 떠나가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근데 제 와이프가 한 날을 보니까 먹이를 계속 주니까 이 공작들이요, 계속 저를 쫓아다니고 거기서 그 근처에 아예 서식을 합니다. 그런데 너무 똥을 싸고 지저분해 하니까 한 번만 한 번 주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날인가 딱 결심을 하고 먹이를 주지 않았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요, 먹이를 하루를 안 줬더니 그 공작들이 떠나버리고 말았습니다. 교회에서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먹이지 않으면 성도는 언제든지 떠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살아 역사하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영적으로 자라지 않으면 교회는 항상 성도들이 떠나간다는 것을 우리 주의 종들은 잘 알아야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구역장이라면, 또 여러분 말씀을 인도하는 인도자라면, 여러분은 성경 공부를 가르치는 교사라면, 하나님 말씀을 잘 가르치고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하면 절대 여러분을 떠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기도원 사역에서 또 한 가지 재미있는 것을 또 보았습니다. 그것은 들쥐들입니다. 예, 겨울철 되니까요, 이 들쥐들이 다 들에서 여름이고 봄이고 그럴 때는 들에서 먹이를 사냥하고 먹이를 찾는데, 겨울철 되니까 들쥐들도 먹을 것이 없으니까 이 집 있는 데를 향해서 몰려듭니다. 참 어느 날인가 보니까 그 눈 위에서, 그 얼음 위에서 들쥐가 막 이렇게 달리면서 집으로 해서 구멍으로 쏙쏙 들어오는 것을 제가 봤습니다. 얼마나 빠른지요. 여러분, 들쥐라면 우리가 상상하면 굉장히 큰 것 같죠. 절대 아닙니다. 들쥐는 우리가 집에서 기르는 있는 그런 쥐보다 아주 조만합니다. 이렇게 아주 조만한데 그 조만한 쥐가 어미쥐예요. 그 새끼쥐는 더 조만하게. 그 조만한 쥐인데 얼마나 빠른지요. 예? 사람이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쥐들이 겨울 되면은 집 들어와서 구석 지하실 1층 2층 다 서식합니다. 그러면서 파이프를 타고 전기관을 타고 막 이렇게 해서 그 들쥐가 집에서 서식하는 겁니다. 2층에 제가 서재가 있는데 어느 날 제가 불을 탁 켜는 깜짝 놀랐어요. 제 서재 옆에 쓰레기통이 있는데 거기서 그냥 탁 튀어 올라가는 거 보니까 쥐 요만한 들쥐 어미가요, 쓰레기통에서 튀어서 점프를 하면서, 예, 튀어나가는데, 야, 대단해. 예? 저렇게 굉장히 점프를 잘하는 들쥐. 근데 참 소름이 쫙 끼치면서도 야, 대단하구나. 예? 그리고 밤만 되면 또 들쥐가 파작파작파작 하면서 얼마나 먹을 걸 찾고 먹을 걸 하고 돌아다니죠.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잡니다. 그래서 야, 이거 들쥐와 전쟁하는 거야.
그래서 어느 날인가 보니까요, 또 책상 옆에 요만한 빵 봉다리가 있는데 그 들쥐가 들어와서 그 빵 속에서 그거를 갉아먹는 거예요. 그냥 빵 봉지가 왔다 갔다 왔다. 그래서 탁 해가지고 잡아가지고 들쥐를 잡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끊임없이 들쥐가 몰려들으니까 아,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한번 깨를 냈죠. 아, 어떻게 하면 들쥐를 없앨 수 있을까? 그래서 생각하는 것이 여러분 잘 아는 쥐덫, 덫을 그냥 곳곳마다 다 이렇게 설치하고 또 끈끈이를 또 다 설치하고, 그런데도 교묘하게 들쥐들은 덫을 피하고요, 그 끈끈이를 점프해서 날아가고요. 근데 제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아, 이 들쥐들은, 그 쥐들은 특징이요, 항상 다니는 길을 다니더라고요. 꼭 그 길을. 그래서 제가 그 길목에다가 이제 한 곳에 책상 옆에 쓰레기통을 탁 놓고 그 쓰레기를 다 비우고 그 밑에다가 끈끈이를 탁 놓고 빵 쪽을 탁 놨죠. 그 쥐가, 들쥐가 탁 보면 밤에 컴컴하게 탁 쓰레기통에서 그 빵을 먹으러 딱 들어갔는데 끈끈이 탁 붙었어요. 그러니까 점프할 수가 없죠. 그래서 쥐를 잡고 이제 그 길을 아니까 길 아는 곳마다 다 끈끈이를 전혀 움직이지 못하게 다 넓게 그냥 이렇게 붙여놓으니까 또 튀어나오다가 붙어서 죽고, 그래도 전멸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은 아, 들쥐를 잡는 약이 있겠구나. 누가 말씀을 하더라고요. 그 잡는 약이 있다고. 그래서 제가 이제 홈디포나 이런 데 웨어하우스 가서 그 들쥐를 먹는 아주 약이 있습니다. 동글동글한 약이 있는데요. 그걸 먹으면 들쥐가 먹고 석고처럼 굳어버리고 썩지도 않고 그냥 죽는다. 그래서 그 약을 사다가 그 들쥐가 다니는 그 길목에다 다 설치했어요. 그랬더니 정말 한 명, 하나, 둘 이렇게 죽으면서 싹 사라진 거예요. 제가 거기서 깨달은 또 영적인 교훈이 있습니다. 바로 들쥐는 어떻게 보면 그 흑암 속에서 컴컴한 밤에만 이용하는 거예요. 밤에만 활동하는 거예요. 먹이를 찾기 위해서. 이것은 바로 우리가 영혼이 잠들어 있으면, 우리 영혼이 흑암이 있으면 바로 악한 영들, 귀신들이 여러분을 넘어뜨리고 여러분을 쓰러뜨리려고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들쥐를 잡았을 때는 쥐덫이나 끈끈이나 알약을 통해서 잡는 것처럼 이런 악한 영들을 퇴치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입니다. 또 기도입니다. 성령 충만한 가운데 있으면 바로 영혼이 잠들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악한 영들에게 우리는 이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많은 영혼들이 이렇게 방황하는 영혼들이 있고 또 흑암에 처해서 어찌할 줄 모르는 영혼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암공작과 들쥐들을 통해서 오늘날 많은 교회의 성도들 또 주의 종들이 정말 무엇을 느끼고 무엇을 깨닫고 무엇을 해야 할 것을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정말 우리는 이 마지막 시대에 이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영적으로 자라야 되며, 또 우리는 기도와 또 성령 충만한 가운데 흑암의 권세를 물리쳐야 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힘으로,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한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마지막 시대에 정말 우리는 쓰임받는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이 다 돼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심성 속에 있는 들쥐들을 퇴치하고 성령 충만한 가운데 주의 사역을 잘 감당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날 정말 많은 성도들이 겨울철에 방황하는 아버지 세 마리의 공작처럼 방황하는 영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그 영혼들에게 온전한 하나님 말씀이 먹여진다면 머물 것이고, 또 우리 심령 속에 잠들었을 때 아버지 들쥐처럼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 악한 흑암의 세력들을 말씀과 기도와 성령 충만한 가운데 우리는 물리칠 수 있는 그러한 아버지와 성도들과 주의 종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통해서 정말 일어나 빛을 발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은혜 받으셨습니까? 짧은 내용이지만 우리는 정말 방황하는 세 마리의 공작들처럼 우리는 현재 방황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영적으로 자라서 이 마지막 시대에 정말 주의 종들로서 주의 백성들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정말 좋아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또 계속적으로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교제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의 이름으로 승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